검뉴울꽃, 김승립. 검뉴울꽃을 아시는지요? 서촌꽃밭 어디쯤 시들면서 죽어가는 꽃이라지요. 말모래기로 살아온 세월이었지요. 야만이 총알이 내 턱을 사기 그릇처럼 산산조각낸 무자년 겨울로부터 사방천지 분간 모르도록 한 색이 바뀌는 동안 무명천 꽉 졸라맨 채 근근히 숨어 섭생하면서 차마 죽지 못해 살아온 세월이었지. 설룬 제주 백성들에게 말을 건네고 싶었지만 누군들 끄끄대는 내 아내 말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? 말모래기 할망이라고 보내는 연민의 눈길들에 손바닥 선인장 가시처럼 온몸에 솟아나는 내 가슴의 한 어찌 전하고 싶지 않았겠는지. 저승 가는 길 아니더라도 꼭 검률꽃같이 그냥 시들면서 살아온 세월이었지. 그 겨울 한이바람 속 두억시니 같은 토벌들, 아무런 근본 없이 마을을 불태우고 사정없이 쏴대는 총탄에 가족 친지 다 죽고 홀로 턱 부서진 채 겨우 살아남아 말 끊어져 내 한을 제대로 토해내지 못하지만 누군가에게라도 이 하얀 무명천의 이야기 전하고 싶었지. 내 제상에 어찌 상식을 바라겠는지. 누가 광천못 맑은 샘물이라도 한 그릇 적선할 수 있다면 설룬 제주 백성들 다시 어둠의 세월 살지 않도록 바람소리 파도소리로라도 내 얘기 전해주길 바랄 뿐이지. 그러면 저승의 어느 강가 서천 꽃밭에서라도 나는 검률꽃으로나마 온전히 피어 있겠지.
선생님, 이걸, 이 시는 언제 어떠한 계기로 쓰시게 되셨나요?
아, 이 시는 우리 제주작가회의에서 어, 해마다 어, 사삼 추념 시집을 발간하는데 칠십삼 주년 그 무렵이었던가에, 그래서 어, 제주도 사삼 희생자의 어, 아주 대표적인 음, 분이라고 할 수 있는 어, 소위 무명천 할머니로 많이 알려진 진아영 그 할머니, 그 희생자 분에 관한 어, 얘기를 어, 시로 구현하고 싶어서 어, 쓰게 된 겁니다.
인간 존중, 가치 창조라는 경영이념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제약산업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회사입니다. 한미약품은 제약산업의 미래입니다.